안녕하세요. 상일고 학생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어요? 오늘부터 이제 일주일간 또 온라인 수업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됐어요. 어, 우리 지난주에 일 차 지필 평가를 봤죠. 어, 잘 본 친구도 있고 생각보다 성적이 조금 안 나온 친구도 있을 텐데 너무 상심하지 말고 어, 우리 일 학년 통합과학은 교과서랑 부교재 내용을 충실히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이제 열심히 노력하시면 성적을 이제 잘 받으실 수 있으니까 우리 오늘부터 다시 또 새롭게 열심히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부교재 사십 쪽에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온결합과 공유결합 물질에 대해서 했었죠. 어, 이런 상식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지각과 생명체가 어떤 물질로 이루어져 있나 이런 걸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 거예요. 먼저 여러 물질들은 구성 성분이 있죠. 그걸 원소라고 하는데 주요 원소들은 뭐가 있는지부터 알아볼게요. 밑에 보시면 이런 표가 나와 있는데 이 표는 지각과 대기, 해양과 사람을 구성하는 원소들의 질량비 또는 부피비를 나타낸 거예요. 그럼 이 표를 보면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 먼저 지각에는 어떤 원소가 많나요? 음, 산소와 규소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지각에는 산소와 규소가 많다. 산소와 규소가 많고요. 생명체, 사람을 보시면 되겠네요. 산소와 탄소가 많죠. 그래서 생명체에는 산소와 탄소가 많다. 그러면 지각과 생명체의 공통으로 많은 원소는 뭐죠? 음, 산소가 많죠. 공통으로 많은 원소는 산소다. 산소는 탄소하고도 결합할 수 있고 뭐 규소, 수소하고도 결합을 잘 할 수 있고 그래서 쉽게 결합이 가능해서 다양한 물질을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이런 원소들은 어디서부터 왔냐? 우리 저번에 별의 어, 진화 과정 얘기했었죠. 그래서 수소나 헬륨 같은 경우는 빅뱅 우주 초기에 만들어졌지만 그 외에 뭐 탄소라든지 산소라든지 이런 원소들은 별의 진화 과정과 관계가 있다고 했었죠. 별의 진화 과정에서 어, 생성되었다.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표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지각은 아까 산소랑 규소가 많다고 했었죠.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은 산소와 규소가 제일 많고요. 다음에 알루미늄, 철.
다음에 칼슘, 칼륨, 아, 칼슘, 나트륨, 칼륨, 다음에 마그네슘 이런 순서예요. 그 선생님 어릴 때 오시알페, 카나크마 뭐 이런 식으로 외웠었거든요. 여러분 앞에 주요 원소 이거 두 개만이라도 일단 기억을 해주세요. 얘네들은 어디서 왔냐면 별 내부의 핵융합 반응으로부터 왔다는 거. 다음에 대기 같은 경우는 질소가 칠십팔 퍼센트죠. 어, 질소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산소, 아르곤 그 순서다. 얘네들도 핵융합 반응으로 이제 왔고요. 다음에 해양 같은 경우는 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바다는 일단 물이 제일 많으니까 물은 에이치 투 오죠. 그래서 O와 H가 많고, 어, 염소도 있습니다. 어, 바닷물에 보시면은 염화 나트륨도 있고 염화 마그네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러면은 주요 성분의 기원을 봤는데, 어, 산소 같은 경우는 아까 핵융합 반응이었고요. 수소 같은 경우는 빅뱅 우주 초기에, 빅뱅 우주 초기에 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사람 같은 경우는 생명체죠. 어, 그래서 산소, 탄소, 수소, 질소 이런 것들이 주요 원소고요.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핵융합 반응으로 만들어졌다. 그러면 우리가 어, 특히 지각이랑 생명체를 조금 비교해서 이제 알아볼 거예요. 밑에 표 한번 봅시다. 괄호 이 번에 보시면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은 어, 어떤 걸로 이루어져 있느냐. 지각은 우리, 어, 우리 지각 생각하면은 돌이 좀 떠오르지 않나요? 어, 암석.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런 암석은 다시 광물로 이루어져 있다. 이런 광물들은 여러 원소들의 화학 결합으로 형성되었죠. 여러 원소들의 화학 결합으로 어, 생성되었다. 근데 지각을 이루는 어, 광물의 대부분은 아까 얘기했듯이 산소와 규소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 색깔펜으로 한번 써볼게요. 얘네들을 규산염 광물이라고 합니다. 산소와 규소로 이루어진 규산염 광물. 그러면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 한번 볼게요. 우리 지금 밑에 표하고 있죠, 표. 여기 표 부분 한번 볼게요. 생명체는 일단 물로 우리 몸의 대부분은 물이죠. 수분이죠. 수분도 있고요. 다음에 소량의 무기물도 있죠. 어, 무기물, 뭐 인이라든지 철이라든지 이런 무기물을 제외하면은 탄수화물, 단백질, 뭐 물론 지방도 있겠죠. 이런 것과 같은 유기물로 구성되어 있는데, 유기물이라고 하는 건 뭐냐? 그럼 유기물은 뭐냐? 유기물은 주로 탄소로 이루어진 탄소화합물을 얘기한다. 탄소로 이루어진 탄소화합물을 얘기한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규산염 광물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생명체의 구성 물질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먼저 규산염 광물부터 볼게요. 우리 다음 주에 어, 수행평가를 볼 건데요. 두 개를 볼 거예요, 실험으로. 그 중에 하나가 규산염 광물과 관계가 있으니까 이번 시간 놓치지 말고 꼭 잘 들어주세요. 그러면 규산염 광물 한번 봅시다. 사십일 쪽. 규산염 광물. 규산염 광물은 산소와 규소로 이루어진 광물인데, 말 그대로 산소와 규소로 이루어진 광물인데 얘네들은 사면체를 이루고 있다. 규산염 사면체라고 써주세요. 규산염 사면체를 이루고 있다. 규산염 사면체. 그래서 사면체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조금 아셔야 되는데, 선생님이 모형을 하나 준비를 해봤거든요. 우리 여기 밑에 중간에 보시면 그림이 하나 있죠. 가운데에 이렇게 규소가 있고요. 에스아이라고 쓰여져 있죠.
삼 학년 육 반부터 팔 반 학생들은 시동 계단을 이용하여 일 층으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학년 육 반부터 팔 반 학생들은 시동 계단을 이용하여 일 층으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네, 중심부에 규소가 있고요. 네 꼭지점에 산소가 있어요. 산소, 산소, 산소가 있다. 이렇게. 그래서 규소 하나에 산소 네 개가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데 사면체 구조를 이루고 있대요. 조금 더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선생님 뼈대를 하나 준비했는데 여기 까만색이 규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규소가 있고 여기 네 꼭지점에 산소가 이제 결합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빨간색이 산소입니다. 하나, 둘, 아이고, 어, 떨어졌다. 하나, 둘, 셋. 다음에, 어이구, 셋, 넷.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사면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면체, 사면체, 사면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 한번 써볼게요. 이런 규산염 광물은 이제 어떤 것들이 이에 속하냐면 먼저 감람석, 다음에 휘석, 휘석이라고 하는 광물이 있어요. 각섬석, 다음에 흑운모. 우리 화강암 여러분 아시죠? 화강암에 보면은 까만 색깔 점들이 박혀 있는데 걔네가 흑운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석영, 장석. 마찬가지로 화강암에서 밝은 색깔을 띠고 있는 것들이 석영이랑 장석인데 석영은 좀 투명하게 보이고요. 장석은 흰색으로 보여요. 이런 것들이 규산염 광물에 속한다. 그러면 여기 규소 한번 볼게요. 규소는 어떤 애냐? 규소는 주기율표에서 탄소 밑에 있었죠. 십사 족이다. 십사 족이고 원자가 전자는 그래서 네 개고요. 최대 네 개의 결합을 할 수가 있다. 이번에 규산염 사면체 한번 볼게요. 규산염 사면체. 규소 한 개를 중심으로 해서 요 까만 색깔 규소라고 했죠. 요 까만 색깔 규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산소 네 개가 사면체 모양을 이제 이루고 있죠. 산소 네 개가 공유 결합을 통해서 정사면체 모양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거기 왼쪽에 그림 보시면 어, 얘네들을 연결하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이렇게 정사면체에 이런 모양으로 그리기도 합니다. 우리 정사면체 그리라고 하면은 이렇게 그리시죠? 여기 여기 이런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산소가 이렇게 네 개 있고 여기 중심에 센터에 규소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뼈대 모양으로 이렇게 그릴 수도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아, 그 다음에 거기 밑에 한번 봅시다. 우리 빈 공간에 이거 하나 써주세요. 먼저 어, 규산염 사면체 전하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일 학년 친구들 색깔펜으로 써보세요. 에스아이 오 포 사 마이너스 이걸 꼭 기억을 해주세요. 몇 마이너스? 어, 사 마이너스. 에스아이오포는 어, 사 마이너스다. 즉 마이너스 사의 전하를 띈다. 왜 그러냐? 그걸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이 설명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좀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면 그냥 사 마이너스 이 통으로 그냥 외우셔도 괜찮아요. 방금 어, 왼쪽에 그림이 이제 있었는데 규소라고 하는 거는 어, 여기 보시면은 원자가 전자가 네 개다. 규소라고 하는 건 원자가 전자가 네 개고 얘는 지금 전자를 잃은 상태여서 에스아이의 사 플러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자 네 개를 잃어서 플러스 사의 전하를 띈다. 근데 산소를 보시면 이 마이너스라고 쓰여져 있죠. 산소는 원자가 전자가 여섯 개니까 두 개를 얻고 싶어 하죠. 규소는 네 개니까 얻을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는 거죠. 여기서는 잃었다는 거죠, 규소는. 근데 산소 같은 경우는 이 마이너스라서 전자를 두 개 얻었다는 거죠. 그래서 산소 같은 경우는 원자가 전자가 여섯 개이기 때문에 두 개의 전자를 얻어서 마이너스 이의 전하를 띈다. 이렇게 해두시고 거기 맨 밑에 한번 볼게요. 맨 밑에 규소가 하나가 있고요. 근데 산소는 지금 네 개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산소는 마이너스 이간데 네 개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팔이죠. 그러면 얘를 다 더해보면은 얘를 다 더해보면은 이게 마이너스 팔이니까 전체는 마이너스 사가 되죠. 마이너스 사. 얘가 마이너스 팔이니까 플러스 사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죠. 에스아이오포는 그래서 사 마이너스다. 이걸 기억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밑에 보시면 규산염 광물의 결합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별표 한 다섯 개 한번 해볼까요? 음, 다섯 개 아주 중요하다. 규산염 광물의 결합 한번 볼게요. 아까 규산염 광물은 에스아이오포 몇 마이너스? 어, 사 마이너스. 에스아이오포 사 마이너스니까 음이죠. 음전하를 띠고 있죠. 음전하를 띠고 있다. 그래서 인접한 양이온과 결합을 하거나 각 사면체의 산소를 다른 정사면체와 공유해서 전기적으로는 중성이 된다. 전기적으로는 중성이 된다. 다음에 이 번 한번 봅시다. 아이고, 이거 일 번이네요. 일 번. 여기 이 번 한번 볼게요. 규산염 광물의 결합 구조.
아까 우리 규산염 광물 뭐뭐 했었죠? 어, 감휘, 각흑, 석영, 석영, 장석 이렇게 여섯 개를 했었죠. 그래서 이걸 기억을 해주시고 우리 구조는 다섯 개를 배울 거예요. 다섯 개 구조. 그래서 결합 구조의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독립형 구조. 정사면체 그냥 하나짜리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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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정사면체 하나짜리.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규산염 사면체 하나가 있다. 규산염 사면체 하나가 있다. 가운데에 규소가 있고 여기 네 꼭지점에 산소가 있는 정사면체 모양, 요런 모양.
삼 학년 구 반부터 십 반 학생들은 시동 계단을 이용하여 일 층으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학년 구 반부터 십 반 학생들은 시동 계단을 이용하여 일 층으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안내 방송이 계속 나오죠? <laughs> 선생님 점심시간에 지금 찍고 있어가지고 그래요. 봅시다. 먼저 독립형 구조 볼게요. 아까 규사, 규소가 중심에 있고 네 꼭지점에 산소가 있는 이런 독립적인 구조인데 얘네가 양이온과 결합해서 이제 이루어지는 거고요. 예로는 뭐가 있냐면 감람석, 감람석이 독립형 구조에 속한다. 다음에 두 번째는 단사슬 구조라고 해서 사슬이 하나짜리라는 거예요. 사슬이 하나짜리. 얘는 그래서 지금 산소가 이렇게 있고 규소가 뭐 규소가 있고 산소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산소가 이제 공유가 되는 거예요. 옆에 있는 어, 규산염 사면체와 산소를 공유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규소가 이렇게 있으면 뭐 이런 모양으로 뭐 되겠죠. 이런 식으로 뭐 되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음에 얘도 뭐 규소 이렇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연결이 계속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단사슬 구조. 그래서 규산염 사면체가 양쪽의 산소, 양쪽의 산소를 공유해서 한 줄로 길게 연결되는 모양을 단사슬 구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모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단사슬 이렇게 쭉 연결되는 거. 테이프를 한번 붙여볼까요? 단사슬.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연결되는 게 단사슬 구조고요. 이러한 예는 휘석, 휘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다음에 복사슬은 단사슬이 두 줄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단사슬이 두 줄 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뭐 쭉 되어 있는데 여기에 한 줄 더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 줄 더 있다. 그래서 그림으로 나타내면은 음, 이런 식이 된다. 이번에는 단사슬이 두 줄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단사슬이 서로 엇걸려서 두 개의 사슬로 되어 있는 거. 예로는 각섬석. 각섬석이 그 예가 되고요. 다음에 어, 네 번째 구조는 판상 구조가 있어요. 판상 구조. 판. 말 그대로 판으로 되어 있다는 소리죠. 이런 복사슬들이 계속 이렇게 와서 판 모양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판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 그걸 우리가 판상 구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모양, 얘가 판, 판상 구조다. 다음에 망상 구조는 어, 얘가 입체적으로 쌓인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판상 구조부터 마저 써볼게요. 규산염 사면체가 산소를 세 개 공유해서 얇은 판 모양으로 되어 있는 구조고요. 얘로는 흑운모가 있다. 흑운모. 마지막으로 망상 구조, 그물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양파망, 우리 양파 같은 거 망에 들어있죠? 그래서 그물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망상 구조라고 하고요. 규산염 사면체가 산소 네 개를 모두 공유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까는 규소가 있으면 여기 있는 산소만 양쪽 사면체가 공유를 했잖아요. 망상 구조는 어, 규소가 이렇게 있으면 산소가 원래 내 꼭지점에 있는데 여기 있는 산소들이 또 다른 사면체와 산소를 또 공유한다는 거죠. 얘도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산소들이 옆에 있는 사면체와 모두 산소를 공유한다. 그래서 그물 모양이 된다. 그 말이죠. 규산염 사면체가 산소, 아, 썼네요. <laughs> 산소 네 개를 모두 공유해서 입체 모양으로 결합해 있다. 이런 것의 예는 마지막 석영과 장석을 쓰시면 됩니다. 석영과 장석. 아까 우리 감휘, 각흑 했었죠. 그 순서예요. 감휘, 각흑, 마지막에 석영, 장석. 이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우리 공유 산소수 한번 볼게요. 공유 산소수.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공유 산소수는 감소하고 공유 산소수는 감소하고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공유 산소수가 점점점 늘어나죠. 공유 산소수는 증가해진다. 결합도 더욱 복잡해진다.
그래서 우리 광물들을 비교를 해보면은 석영과 장석이 풍화에 더 강하다고 얘기를 해요. 구조가 복잡하기도 하고 공유산소가 증가하기도 하고, 그래서 풍화에 강한 것은 오른쪽에 있는 석영 장석이다, 망상 구조다. 이걸 꼭 기억을 해주세요. 이제 오늘의 마지막, 마지막 부분 사십이 쪽에 우리 동그라미 삼 번만 하고 마칠게요. 사십이 쪽에 동그라미 삼 번, 삼십이 쪽에 동그라미 삼 번. 규산염 광물의 성질이라고 나와 있는데, 규산염 광물의 성질, 얘네들은 결합구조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결합구조. 휘석이랑 각섬석은 직선으로 연결해서 기둥 모양의 결정을 많이 이루고 있고요. 흑운모는 아까 판상 구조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힘을 주면은 얇게 쪼개진다. 힘을 주면은 얇게 쪼개지는 성질이 있다. 석영과 장석은 규산염 사면체가 모든 산소를 공유하기 때문에 안정해서 풍화에 강하다. 여기다가 별표 한 번 더 해줍시다. 그래서 오늘 규산염 광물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또 열심히 들어줘서 고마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